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저 방금 애쉬 할 거 없어서 한 거예요. 세게 라인전 하려고.
내가 카운터 맞아서. <clears throat> 내가 아래 와드 했어. 하지마. 위에다 해줘. 얘 조이 볼래? 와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걸린 거 같은데. 뒤에 소라카. 리신. 아, 나 플 썼어.
나도. 아, 개빡치네. 걔 노플일걸?
나 스킬이 없어.
아, 뭐야.
형 왜 왔어?
미안 미안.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조이 평타 왜 이렇게 세 저거? 패시브 평타였나보다. 쏘리 쏘리. 야, 리신 왜 저기서 뭐야?
집 갔다가. 아이고, 나 도와주러 가야겠다.
리신 오고 있거든? 나이스인데 이거? 탈리아 프리스트 쭉, 쭉 가자.
아, 쉣. 아, 싸워도 되지 않아?
뭔
아니, 이거 채 게임 맞아요, 님들? 나이스, 이제 노플. 이거 쓰레기 게임이야. 오, 나이스. 안희성
처치했습니다.
뒤져 그냥. 라인 개꿀이야.
우리 라인 아,
쓰레기 게임 아니야. 갓게임이야. 라인 봐봐.
지금은 갈게.
<laughs> 야, 갓게임이야. 라인 봐봐.
소라카 일 렙 이고.
소라카 이제 비전 있잖아.
아, 이제, 아니, 어차피 이즈 피 빼놔도 상관이 없어.
소라카 폐지. 못 잡았을라나? 소라카?
못 잡지. 이즈가 대신 그럼 날 쳤지, 형. 또 맞았네.
왜 이렇게 잘 맞아주는데 쟤네들. 희성이 모르가나 Q는 일 점 오 배 더 길어요. 리포트 해주세요. 어그로 끌어야지. 피하는 척.
슬로우 걸어놨어. 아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어, 뭐야.
뒤에 있는 것까지 봤어 난.
힐은 내가 먹어야 됐는데, 이즈는.
뒤에 있는 것까지 봤어. 근데 탈리아가 던졌다 이거. 근데 모르가나가 다 주워 맞고. 아 개까비.
그냥 스킬 피하려고 신발 빨리 가는 거야? 신발 있으면 피하기 쉽잖아.
술 먹고 싶어서 어쩌누. 안 한 척 할게. 들어가봐.
야, 리신은 오렙인데. 아니, 씨에스 어디 가는데?
모르겠어 나는. 정말 몰라.
힐 뺐고,
이걸 맞춰?
수호자 뺐고, 물가 무럭무럭 자라는 중. 리신도 바텀에서 무럭무럭 자라는
얘 공 되는 거 아니야? 빡치네. 다행이다. 어?
힐 써서 뭐 할 건데. 안 죽어.
리신 더블유큐 조심. 나이스.
아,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탈리아 한번 해줬다.
얘 다 노플이잖아.
어.
따자.
미니언이 가렸어. 너무, 너무 막 들어갔어. Q 이 초긴 해.
미니언이 너무 많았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 보든가.
괜찮아. 나 체력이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 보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안 한 척하고 하면은.
아따노.
아, 빡시네. 이제 잘하네. 이제가 꼭 해야 될 땐 해주네. 아.
조이 왔나.
노플.
미드 궁 날려보긴 했어. 내 쪽이야. 너 못 따?
아깝다. 조이는 땄어. 아, 아트록스 오는 걸 못 봤네.
사랑의 시 별로 안 좋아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텔.
뭐야?
적을 처치.
아래로 내려올 수 있어?
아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망했네.
체력 달지도 않아.
뒤로, 뒤잡혀서 그런 것 같아.
그냥 애쉬는 포니 프로젝트.
어허. 왜 불리한 거 같지, 게임이?
불리하다니까? 어. 팀은 티, 일단 팀은 일단 뛰고 있어. 궁 날렸어. 맞을 듯?
나이스. 아래 싸운다.
근데 마우스 속도는
중입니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고 생각하지, 생각하지 마. 그럴 땐 항상 희성이를 생각해.
오케이, 서렌이요.
아, 아, 조이냐 너 못, 못 눌렀어. 지지. 천점 됐네?
천점. 일단 점수 좀 기다려봐. 몇 점 오르는지 좀 볼게.
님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 점수 오르는 거 좀 보고
클라렉 실화냐?
더 할지 고민해야겠구만.
와, 조이 딜량 일 등이야.